가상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언제 미국 부동산을 여러 채 소유할 수 있겠어요? 근데 여기선 가능하거든요. 안녕하세요. 게임 만든 아빠 게만합니다. 요새 투자에 관심 많으신 분들 많죠? 특히 주식. 나아가서 뭐 미국 주식까지 하시는 분도 많고요. 그런데 미국 부동산 할 수 있나요? 쉽지 않죠. 저는 오늘 이 게임에서 미국 부동산을 샀습니다. 제가 산 부동산은 코인을 벌어다 줍니다. 이게 뭔 소린가 싶죠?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Upland라는 게임인데요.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입니다. 이 게임 내에서 유피엑스라는 코인을 계속 모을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 블록체인이라는 단어가 어려우신 분은 있겠지만 이해하기에 생소하진 않을 거예요. 비트코인은 다들 아시죠? 비트코인처럼 이 게임 내에서는 이오스 기반의 유피엑스라는 코인을 모을 수 있다. 물론 현재 UPX 코인은 Upland라는 게임 내에서만 유효합니다. 하지만 앞으로 실제 재화, 즉 달러죠. 실제로 지금 어, 거래되고 있는 코인이라던가요. 이런 실물 재화로 바꿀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즉 돈을 벌 수 있다는 거죠. 실제로 천 유피엑스가 약 일 달러의 가치가 있다고 하는데요. 이 게임을 설치해서 실행만 하면 축하금으로 삼천 유피엑스를 줍니다. 우, 개꿀. 그래서 제가 어떤 게임인지 해봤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게 제가 산 부동산이고요. 구글 맵을 통해서 어떤 매물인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차익 좀 노리려고 내놨는데 안 팔리다가 어, 어젠가 팔렸어요. 그래서 좀 시, 시세 차익을 얻었죠. 그리고 아무튼 제가 이 두 채를 지금 현재 소유하고 있는데 이 두 채를 소유함으로써 계속 UPX 코인이 세 시간마다 조금씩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월세 같은 개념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무튼 보시다시피 이 게임은 실제 부동산 정보를 가지고 와서 실제 주소와 연결된 업랜드 상에서 부동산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. 어, 그러니까 모노폴리, 부루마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런 비슷한 게임. 그래서 물론 실제 현재 부동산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 가상의 Upland라는 공간 내에서의 부동산 소유권을 가질 수 있다. 이 Upland라는 게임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만한 블록원이라고 어, 블록체인 플랫폼 이오에스를 개발한 회사입니다. 거기서 이 업랜드 회사에 투자를 했고요. 그래서 이 게임은 이오에스 기반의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물론 이오에스 코인이 좀 약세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래서 실제로 이 게임에서 부동산을 구매하게 되면 이 제가 구매한 부동산은 블록체인 기술로 안전하게 보호되고 관리됩니다. 실제 부동산은 아니에요. 이 Upland라는 가상 메타버스 안에서 가질 수 있는 소유권인 거죠. 이게 블록체인 기술로 관리 보호가 되는 거고요. 즉 이 업랜드 서버가 뭐 맛이 가고 게임이 갑자기 뭐 이상하게 돼도 제가 소유한 이 업랜드 내에서의 부동산과 그리고 UPX 코인은 영원히 제 소유가 돼서 관리가 된다는 거죠. 제가 이 게임 링크를 걸어놨으니까 이 링크 통해서 게임을 한번 설치해 보시고요. 뭐 안드로이드 그리고 아이오에스에서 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할 수 있고, 어, 이 제 링크를 통해서 이제 게임을 설치하게 되면 여러분에게도 이득이 가게 됩니다. 물론 저한테도 이득이 좀 더 유피엑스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
정확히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좋은 게 좋은 거니까요. 아무튼 업랜드가 장기적으로 현재 이 유피엑스라는 코인이 그냥 이 게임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이지만 이 유피엑스를 현실 세계의 화폐로 환전해주는 사업 모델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니까 미리 지금 들어가서 게임 내에서 UPX 코인을 모아두면 뭐 나쁘진 않겠죠. 게임도 즐기고 코인도 모을 수 있으니까요. 물론 이, 이걸로 뭐 재테크를 하겠다 이건 아니에요. 물론 그 벌어봤자 극소수 뭐 양이 적긴 하겠죠. 하지만 이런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이 있고 앞으로 어떻게 보면 이 미래 블록체인 기술이 미래 유망 기술이잖아요. 오래전부터 블록체인 블록체인 하긴 했지만 사실 앞으로 미래는 블록체인 기반의 정말 비트코인 이런 가상화폐가 대세가 될 시대가 올 거거든요. 그 미래를 대비해서 이런 게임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경험이 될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. 가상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언제 미국 부동산을 여러 채 소유할 수 있겠어요? 근데 여기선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게임 컨셉도 괜찮아요. 이거를 만약에 우리나라, 어, 우리나라에서 이런 게임 만들면, 만들어서 서비스하면 대박 날 것 같은데? 우리나라는 부동산 되게 좋아하잖아요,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업랜드랑 똑같이 만드는 거야. 현실 세계의 부동산 시세 다 가지고 와서 만들어 놓고 가상의 이제 매물들이 나와 있고요. 현실 시세, 현재 시세에 맞, 맞는 매물들이 나와 있고 이거를 가상의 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는 거죠. 그 부동산을 구매하면은 나의, 나에게 소유권이 인정되고 저는 그 부동산을 소유함으로써 코인을 계속 벌 수 있는 거죠. 뭐 이런 게 있으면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살고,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집을 내가 직접 그 게임에 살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현실에서 절대 사지 못할, 사지 못할 강남의 건물들도 살 수 있는 거죠. 그쵸? 열심히 코인을 모은다면, 아니면 결제를 한다면, 핫플레이스를 제가 먼저 선점해서 구매한다던가, 그럼 많이들 들어올 거 아니야. 그냥 거기서 코인 얻고. 어, 이런 게임 있으면 대박 날 것 같은데? 누가 좀 만들어, 만들어 주세요. 제가, 저는 못 만들어. 저는 약간 그 블록체인, 뭐, 코인 공부를 해야 돼서, <laughs> 뭐 게임 개발자긴 하지만. 아무튼, 여러분, 저는 이제 블록체인 기반의 업랜드라는 게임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. 그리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, 재테크 수단으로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. 그 UPX 코인을 세 시간마다 벌어주는데, 제가 아직 자산이 작아서 그런지, 뭐, 쥐꼬리만큼 줘요. 반복되긴 하는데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이런 게임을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이 되는 회사가 있다면, 어, 만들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그, 배달의 민족, 우아한 형제들. 어, 꽤 이런 게임 만드는 거죠. 그러니까, 배달의 민족의 지도상에 실제 음식점 정보, 실제 음식점의 지도상의 정보들이 있잖아요. 그럼 음식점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 정보 기반으로 해서 게임 만드는 거지. 그래서 그 음식점을 내가 살 수 있는 거야. 그리고 실제로 배달의 민족 데이터를 연동을 해서 내가 잘 팔리는 음식점을 내가 샀으면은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죠. 가상 게임 내에서. 그리고 그 소유한 가게를 또 팔아서 시세 차익 남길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점점 더 좋은 가게를 살 수도 있고 가게 수를 늘려가는 거지. 게임 내에서. 그럼 배달의 민족도 뭔가 이슈 될 것 같은데 한번 고려해 보시죠. 그 우아한 형제들 대표님 누구지? 김봉진 대표님인가? <laughs> 네. 아무튼 잡설 잡, <laughs> 헛소리 같긴 했는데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상 게임 만든 아빠 게만아였습니다. 제 링크 걸어놨으니까 게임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